간호사는 크게 정부가 발급하는 라이센스를 취득해 보드에 등록된 간호사인 알엔과 보조간호사 역할의 엘비엔, 그리고 조무사 엔에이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알엔은 간호에 관한 모든 일반 업무를 처리할 수 있는 간호사로 치료를 위한 진료 계획과 약 처방 등에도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. 알엔 중에도 간호학원, 사 년제 대학, 석사 등 학위에 따라 에이디엔과 비에스엔, 엠에스엔 등으로 나뉘게 되며 업무 또한 단계적으로 구별됩니다. 알엔을 거쳐 석사나 박사 과정을 거치면 Nursing Practitioner, Medical Assistant 등 의사를 대체할 수 있는 독립적인 의료진으로서 환자를 진료하고 약을 처방할 수도 있습니다.
의사들만 아니라 어, 다른 healthcare provider들이랑 같이 이제 어, collaborate 해서 같이 뭐 의견도 내고 같이 그 플랜도 짜고 환자를 포커스를 해서 bachelor's degree를 받은 nurse들이 어, 미국의 팔십 퍼센트가 될, 되는 게 골이에요. 이천이십 년도까지.
엘비엔은 약 처방을 돕고 간단한 상처 처리나 주사 등 일반적 간호 업무를 할 수 있는 간호사이며 엔에이는 환자의 위생이나 식사, 청소 등을 돕는 조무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각 등급별로 가주 간호 면허국이 주최하는 시험을 통과하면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되며 면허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수해야 할 과목과 실습 시간도 약간씩 차이가 납니다. 일반적으로 알엔은 약 삼 년에서 오 년, 엘비엔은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.
보통 이천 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저 공부 학교에서 공부도 해야 되겠지만 병원에서 그 주정부에서 필요로 하는 시간을 갖다가 어, 트레이닝을 하셔야 합니다.
엘비엔과 엔에이 취득 자격을 위한 간호학교를 선택할 때에는 웹사이트에서 학교가 주 정부에 등록된 교육기관인지 확인해야 합니다. 정부의 인증을 받은 교육기관에서 이수한 학점만이 면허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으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. 간호협회 측은 오바마 행정부의 건강보험개혁법의 실행에 따라 앞으로는 예방과 일 차 진료가 중심이 되면서 간호사의 역할과 수요도 점차 확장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
새로 시행되는 의료개혁은 주로 그 일 차 진료에 많이 그 중점을 두고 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의사들보다도 또 간호사의 역할이 더 확대되리라고 어, 예측하고 있고.
하지만 간호사의 등급과 자질에 따라 병원의 수요와 정부 지원 등 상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간호사라고 해서 무조건 취업이 잘 되거나 수입이 높을 것이란 기대는 위험하다고 조언했습니다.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.